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남양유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남양유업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 종목이 어떠한 이슈들이 많았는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최근에 이제 들어오신 자, 신규 주주분들, 그리고 그 기존 주주분들, 자, 이 두 분들을 위해서 지금 현재 이 남양유업이 어떠한 상황인지, 그로 인해 가지고 우리는 대응 전략을 조금 어떻게 세워보면 좋을지에 대한 그 내용들을 오늘 제가 조금 심층적으로 한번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뭐 남양유업 다들 아시죠? 국내에서 어쨌든 다 맛있는 우유 다 아시지 않습니까? 자, 맛있는 우유, 그 밖에 여러 뭐 식음료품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 불가리스, 자, 이 불가리스 하면 아마 바로 아실 거예요. 자, 이 불가리스가 어떤 사태가 발생됐냐면은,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코로나19 사태로서 시국이 한창 좀 불안정한 시점일 때, 자, 이 불가리스를 먹으면은 이 코로나 예방 효과가 있다, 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 생체 인체 실험도 한 거 없이 이 남양유업에서 이러한 기사를 냈다가 결국에는 이제 뭐 소송까지 휘말리게 되고, 지금 현재 전혀 그러한 근거 없이 이런 말들과 소문이 불었다라는 그런 이유 때문에 이 남양유업 기업 자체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실추가 됐어요. 그래서 이미지가 좀 많이 실추가 된 것도 있고, 뭐 그 밖에 앞전에 또 좋지 못한 그런 이슈들도 많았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2013년도 때 또 이런 일들이 있었죠. 2013년도에 자, 대리점 갑질 사태. 자, 이건 검색해 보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외조카 황환아 사건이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자, 어쨌든 뭐 갑질을 해가지고 좀 기업 이미지가 훼손된 경우도 많고, 결과적으로 매출도 잘 나오고 기업 자체의 유보금도 정말 많고 괜찮은 회사입니다. 이 남양유업이라는 회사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근데 우리 시장에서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요, 단순히 회사 매출이 좋은 것도 중요한데 이 경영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이 사실상 엄청나게 주가에 많은 영향을 끼쳐요. 지금 어쨌든 간에 이 대리점 갑질 사태부터 해서 그리고 2021년도 불가리스 사태. 자, 두 가지 사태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건 뭐 코로나 관련된 이슈죠. 자, 이런 두 가지 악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너무나도 많은 요동을 치고 실질적인 주주들한테 많은 신뢰를 잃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2021년도 4월달, 자, 여기 급등 나왔었던 시점이 이제 뭐 코로나19에 효과가 있다, 불가리스가. 자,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갑작스럽게 급등을 합니다, 이렇게. 자, 근데 올라가고 올라가다가 갑자기 또 주가는 하락을 해요, 이렇게. 왜냐? 효과 없다고.
사실무근이라고. 자, 그런 이유로 주가가 급락을 해요. 자, 이것 때문에 그때 당시에 뭐 홍원식 대표가 사죄를 했죠. 미안하다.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아니다. 나도 이건 좀 실수한 것 같다. 공식 사과를 하고 결과적으로는 이게 잠잠해지지가 않자 회장직을 물러나겠다. 회장직 물러날게. 자, 이렇게 얘기까지 합니다. 자, 그럼 당연히 어쨌든 오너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을 해소가 됐다라고 생각이 들면 올라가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이 기술적 반등을 했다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을 한 거는 이게 사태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기업 사냥꾼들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사모펀드가 직접적으로 나섭니다. 자, 이미 지금 현재 남양유업 참 좋은 회사긴 한데 오너리스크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평가를 조금 저평가받는 것 같으니까는 그냥 애초에 나한테 인수를 해라. 아, 나한테 그냥 매각을 해라. 자, 그래서 알겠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홍원식 회장이. 자, 알겠다고 해요. 자, 그럼 당연히 현재 시장에서 재평가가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자, 이 사모펀드 측에서는 어쨌든 간에 이 홍원식 최대주주 일가들, 자, 이 최대주주 지분 53%를 전부 다 인수하기로 결정을 하고 이 SPA라는 계약 체결을 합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랐던 거예요. 얼마까지? 80만 원대까지. 그럼 지금 현재 주가 대비 거의 뭐 한 70%에서 80%가 원래 올라갔었는데, 자, 여기에 주가가 뭐다? 이 오너리스크를 해소, 오너리스크를 해소한다는 전제입니다. 한다는 전제. 한다는 전제에 적정 주가다. 일단 저는 이렇게 봅니다. 왜냐? 어쨌든 지금 보시게 되면 기업 유보금도 엄청나게 많아요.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기업 유보금도 되게 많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나는 회사고 식음료품 어쨌든 국내 탑급이죠. 예, 근데 이런 기업이 불가리스 사태 때문에 일단 솔직히 말하면 좀 안타깝게 됐다는 겁니다. 그 틈을 타서 이 사모펀드 회사가 인수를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갑자기 주가가 회복을 하니까 이 또 홍원식 회장이 또 말을 바꿉니다. 네, 홍원식 회장이. 어떻게? 아, 미안. 그냥 이제 우리 계약하기로 한 거, 그 쉽게 말하면 주식 계약, 주식 양도 계약 해지하자. 갑자기 이런 통보를 해버립니다. 그럼 당연히 지금 이 사모펀드, 그러니까 한국앤컴퍼니죠. 네. 한앤컴퍼니죠. 한앤컴퍼니. 이 한앤컴퍼니 입장에서는 우리가 어쨌든 너희가 지금 힘든 상황 속에서 여기 기업 인수를 해가지고 새롭게 재경영을 해가지고 주가를 부양하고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힘을 실었는데 주가가 올라가고 나니까는 이 홍원식 대표라는 사람이 말을 바꾸는 겁니다. 자, 그럼 당연히 지금 이 악재 해소로 인해서 올랐기 때문에 다시 악재의 시작이라서 주가가 떨어진 거예요. 계속 이렇게.
자, 이런 상황이 현재 이 남양유업의 주가의 현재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주가가 흘러가다가 차트적인 측면에서는 일단 제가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주가가 계속 흘러가다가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급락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올해 1월 달부터 상승 흐름이 나옵니다. 자, 이때는 왜 어떤 이유냐? 자, 어쨌든 간에 장기적으로 경영권 분쟁, 자, 경영권 분쟁이 있는 시점에서 소송을 걸었겠죠, 당연히. 사모펀드 측에서는. 네, 사모펀드 측에서는 소송을 겁니다. 자, 그러고 장기화가 되고 있는데 당연히 승소할 가능성이 높죠. 누가 봐도 이거는 당연히 승소해야 될 부분입니다. 홍원식 대표가 자기 개인 변심으로 어쨌든 사기를 쳐놓고 거기에서 어쨌든 불만이 쌓인 것들을 해소가 되고 주가가 올라가니까는 다시 계약을 해지한대. 그럼 누가? 당연히 이 사모펀드 측에서는 가만히 안 있죠. 자, 그래가지고 경영권 분쟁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다가 지금 승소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는 시장에서 다시 이렇게 부각을 받고 있는 시점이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 남양유업의 현재 역사입니다. 남양유업의 역사. 자, 적어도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들에 대한 내용들을 충분히 숙지를 하고 내가 못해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긍정적인 부분들은 제가 결론만 그냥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저는 지금 남양유업 주가 더 간다고 봅니다. 더. 자, 일단 첫 번째 이유, 경영권 분쟁. 여기에 대한 결말이 이제 얼마? 네, 내년 1월 4일에 결정이 납니다. 내년 1월 4일. 당연히 저는 승소한다라는 거에 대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는 측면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오너리스크가 해소가 되고 그럼 직전에 만들었었던 고가까지 도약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예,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2주 후 대략적으로 한 1월 4일 때부터 해가지고 내년부터는 이 종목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봐요. 왜? 악재 해소됐잖아. 악재 해소되고 그리고 사모펀드에서 바보 아닙니다. 얘네들은 돈이 되는 것만 인수를 해요. 왜냐? 자기들이 그걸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절대 손해볼 짓 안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남양유업이 원래 주가에 대한 가치를 평가받기 위해서는 못해도 70만 원에서 이 80만 원대까지는 주가가 가줘야지 원래 적정 주가가 쉽게 말하면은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실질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재료가 또 있죠. 뭡니까? 정책주. 내년 4월, 그러니까는 내년 4월에 우리가 총선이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총선 이후에 부각받을 수 있는 정책 섹터가 어떤 섹터들이 있습니까? 당연히 엔젤 산업, 저출산, 자, 이쪽 부분에 대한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남양유업 실질적으로 이 저출산 엔젤 산업에 포함되어 있는 테마주입니다. 정치 테마로도 엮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저평가주에다가 정치 테마에다가 그리고 인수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오너리스크 해소. 자, 이런 세 가지 재료가 붙는다라고 하면은 지금보다 주가 못해도 2배 이상 갈 수 있어요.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남양유업 주주분들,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뭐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은 이 사모펀드들이 인수하는 과정에서 그 이후에 주가 움직임, 과거에 여러 사례들 제가 많이 봤습니다. SK 해운사 인수한 것도 봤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 한온 시스템, 자, 이 종목도 과거에는 한라비스테온 공조였어요. 전부 다 지금 현재 이 한앤컴퍼니가 인수하고 난 이후 시점부터 주가 2배씩 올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남양유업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요, 중간중간에 흔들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거예요. 어떨 때 흔들리냐? 주가가 갑작스럽게 올라갔을 때 갑작상승. 자, 그리고 어떨 때 또 흔들리냐? 주가가 너무 갑작스럽게 조정이 나올 때. 자, 이런 시기를 버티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충분히 숙지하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시점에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를 삼아야 되고요. 단기적인 고점 신호에서는 오히려 뭐다? 물량 던져야겠죠, 조금. 자, 이런 식으로 흐름을 타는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흐름을 타는 방법은요, 쉽지 않죠. 시장 경험들이 많이 쌓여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지금 이렇게 기업 인수 며칠 안 남았죠. 1월 4일입니다. 자, 1월 4일 시점 이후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흘러갈 방향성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맥점들이 나오는 시점에 제가 나름대로 이제 기준과 대응점들을, 이 대응 전략을 세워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자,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자, 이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제 직통 연락처입니다. 자, 여기로 뭐다? 자, 남양이라고만 두 글자를 적어서 전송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이 내용 확인했다가 어쨌든 지금 현재 우리가 뭐 주가가 올라간다 만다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1월 4일 달에 나올 결과가 제일 중요하죠. 결과. 승소가 되느냐 해소가 되느냐 아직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소가 되었을 경우에 시나리오, 그리고 혹시나라도 패소가 되었을 때에 대한 시나리오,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드리는 건 조금 제가 제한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이 시나리오를 제가 정리를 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이 남양유업에 대한 방향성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확인하는 즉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남양 이 두 글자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고요. 제가 대신에 좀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자, 저도 어쨌든 유튜브 활성화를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는 거니까요. 자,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 자, 이 두 개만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 두 개만 부탁드리고 남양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별도로 이후에 대한 주가 방향성에 대한 대응 전략과 그리고 혹시나라도 좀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별도 소통방도 한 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조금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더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2024년도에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이 왕대박 종목, 자, 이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단순히 기업 가치적인 측면뿐만이 아니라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충분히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집중해서 딱 한 2분 정도만 이 영상 시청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좋은 정보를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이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